여러분, 속성캐드 정쌤입니다. 오늘은 동력 전달장치의 기본적인 구조에서 V-벨트 풀리를 도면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영상 작업을 했던 샵 십삼 번의 축을 도면에 적용하는 방법에서부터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규격집에서 해당하는 V-벨트 풀리의 규격을 찾고 Inventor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에 부품들을 열고 V-벨트 풀리의 기준이 되는 정면도를 스케치로 작업하기 위해 검색기창에서 원점에 엑스제트 평면을 클릭 후 스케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V-벨트 풀리를 작업하는 방법은 알이씨를 누르고 엔터 후 원점을 기준으로 임의의 사각형을 그리고 원점과 겹치는 선을 중심선으로 변경 후 중심선에서 윗선까지 V-벨트 풀리의 중심거리 치수 육십이 파이를 적용해주고 폭값 이십을 원점을 기준으로 사각형이 중심이 오도록 치수를 넣어줍니다. 그 후 라인으로 V홈을 임의로 작업하고 튀어나온 선들을 trim으로 정리 후 엘 제로 값 팔을 중심에 오게 작업을 하고 각도값 삼십사 도를 치수 기입 후 동일 구속 조건으로 각도선에 적용을 하고 케이 제로 값 육 점 삼을 치수 적용해줍니다. 그 후 밀려난 중심선을 원점과 일치 구속해주고 중심거리 치수 위에 라인으로 선을 만든 후 K값 이 점 삼을 적용해주고 기입했던 엘 제로 값을 지워준 후 연장으로 이어줍니다. 그 후 trim으로 불필요한 선들을 정리하고 알이씨로 임의의 사각형 두 개를 만든 후 중심선을 기준으로 살빼기 외경치수 사십삼 파이와 이십육 파이를 적용해주고 폭 육을 적용 후 trim으로 정리해줍니다. 그 후 라인으로 중심선 위에 임의의 선을 만든 후 축과 조립되는 구멍 치수 십칠 파이를 치수 기입 후 trim으로 선들을 정리해줍니다. 그리고 스케치에 나가서 회전을 클릭하고 자동으로 잡힌 영역에서 확인을 누른 후 회전시켜줍니다. 그리고 앞에 면을 클릭 후 스케치에 들어가서 형상투영으로 원을 표시 후 원위의 알이씨로 임의의 사각형을 그리고 중심점을 기준으로 키의 폭과 모를 치수 기입해주고 키의 윗선과 원의 밑에 점을 클릭 후 전체 길이에서 축 구멍 치수와 티투 값을 더한 십구 점 삼을 기입 후 스케치에 나가서 돌출을 클릭하고 키 영역을 클릭 후 차집합으로 제거해줍니다. 그리고 목각기를 클릭 후 V벨트 풀리의 기본 라운드 값을 적용해주고 목각기를 클릭 후 기본 라운드 삼을 적용 후 모따기를 클릭하고 축이 조립된 십칠 파이에 기본 모따기 일을 적용해주면 V벨트 풀리의 모델링은 마무리되고 저장 후 축 투상도가 작업된 Inventor 도면 영역을 열고 view 배치의 기준에서 기존 파일 찾기를 클릭 후 작업한 V벨트 풀리를 불러오면 view 화면으로 나타나는데 나타난 view를 클릭 후 도면 영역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가장 기본적인 우측면도를 만들고 키 방향이 위로 가게 view box를 조정 후 확인을 누르고 작성해서 단면을 클릭 후 우측면도 영역을 클릭하고 중심점 기준으로 단면에서 전단면도 한 개를 만들어주고 view 배치에서 투영을 누른 후 정면도를 클릭하고 오른쪽 대각선 방향의 위쪽에 등각투상도를 만들어주고 도면 영역에 넣어준 후 더블 클릭해서 음영 처리해줍니다. 도면 영역에서 투상도 작업까지 다 했으면 메뉴 브라우저에서 내보내기를 보면 디더블유지 내보내기가 있고 클릭 후 이름을 변경하고 파일 형식을 캐드로 변경 후 저장을 누르면 해당하는 폴더에 작업물이 저장이 되고 작업한 파일에 들어가서 투상도를 복사하고 작업한 도면 영역에 붙여넣습니다.